우리가 근 1년여 동안 사도행전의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. 오늘은 이 사도행전 마지막 말씀입니다. 사도 바울의 그 마지막이 어땠을까? 또 사도행전이 어떻게 마무리되고 있는가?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마무리되어질 것 같은데요. 사도 바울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지만 지금 로마로 호송되어져서 2년여 동안 자택연금, 조금은 자유롭지만 한 군인이 그와 동거하면서 2년여 동안 지금 감옥에 갇혀 있노라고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. 그 사도 바울의 말년의 그 5년의 그 기간, 가이사랴, 예루살렘과 가이사랴에서 2년의 감금, 그리고 로마로 호송되어지는 약 1년여의 시간, 그리고 로마로 도착했지만 또 2년의 자택연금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제가 드는 생각은, 하나님은 왜 이 사도 바울의 이 말년을 감옥에 갇히는 인생으로 그렇게 보내게 하시는가? 복음이 더 확장되어지고 그 사도 바울을 사용하셔서 더 복음이 확산되어지고 더 증거되어지도록 사도 바울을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왜 사도 바울을 이 감옥에 갇혀서 그 복음이 정체되어지는 것만 같은 그 인생을 보내게 하시는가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졌어요. 여러분, 복음의 손해가 아닐까요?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이 인생이 손해가 아닐까? 하나님은 그 복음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더 열심으로 사용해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, 이 말씀을 이렇게 생각하다가 드는 생각은 다른 게 아니었어요. 복음은 사람이 주역이 아니라 그 복음의 역사는 누가 이끌어 가시는 겁니까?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것이죠. 복음의 일꾼들은 때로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, 때로는 순교하기도 하고, 때로 고난을 겪기도 하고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이 복음을 이끌어 가시는 주역은 성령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사도행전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성령행전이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. 사도 베드로도 죽었어요. 사도 바울도 죽어요. 사람은, 복음의 일꾼들은 시대에 따라서 죽고 고난도 당합니다. 그러나 그 복음이 매이지 아니하고 여기까지 복음이 확산되어졌던 것은 사람에게 달려져 있는 게 아니고 그 복음을 이끌어 가시는 주역이 누구시라고요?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빌립보서, 이 사도 바울이 갇혀 있었던 그 감옥에서 썼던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3절의 말씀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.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? 시작! 형제들아, 내가 당한 일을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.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. 아멘. 자신의 매임이 복음의 손해가 아니고 그 복음의 확장되는 복음의 진전이 있었던 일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더라는 것이죠. 왜요? 그 복음의 매임을 통해서, 자신이 감옥에 갇히는 그 일들을 통해서 누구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기회가 되었습니까? 모든 시대 안과 밖에 모든 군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로 여겨졌다는 것이죠.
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면 어떻게 이 시대 로마 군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겠습니까? 뿐만 아니라 로마로 호송되어지는 그 기간 동안 멜리데 섬에 도착하여져서 이 멜리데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던 기회도 모든 이 매임에 있었기 때문에 그 기회가 있었다는 것이죠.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셔서 만나게 하시고 매이게 하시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지만 그 모든 일들을 이끌어 가시는 주역은 성령 하나님이시며 그곳에서도 복음이 매이지 아니하고 확장되어지고 복음이 증거되어지도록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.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, 그 이끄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성령의 그 복음의 주역은 성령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사람을 통하여 그 일을 하고 계시더라는 것이죠. 그러면 사도 바울은 그 복음의 어떤 일꾼이 되어지고 있는가? 첫 번째, 그 복음을 소통하는 방식에 있어서 두 가지로 오늘 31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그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뭐라고요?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쳤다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. 사도 바울은 그 복음을 전파했어요. 마치 설교를 하듯이 이렇게 증거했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어떻게 했다고요? 가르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죠. 이 일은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주된 사역이셨어요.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도 복음을 전파했고 또 무엇 하셨습니까? 가르치셨어요. 가르치다, 단순히 이 복음을 더 세세하게 그 정보를 전달했다라고 하는 의미만이 아니라 그 가르쳤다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서는 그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 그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하는 의미도 내포되어져 있을 것이에요. 제자들과 3년 반 동안 함께 동거하면서 동행하면서 그 복음을 가르쳤는데 그냥 정보를 전달하는 형식의 가르침이 아니었고 무엇으로 가르쳤다고요? 그 예수님의 삶으로 그 복음을 가르치신 것이죠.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파했어요. 그러나 그 전파함으로만 복음을 증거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? 자신의 삶으로도 복음을 증거했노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. 여러분, 이것이 우리의 숙제요, 우리의 도전인 줄 믿습니다. 복음은 단순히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요, 삶으로 가르치는 그 사역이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. 그래서 목회자로 서는 저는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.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는 것도 어렵지만요, 그 복음대로 살아내는 것 또한 너무나 어렵더라는 것이죠. 제가 여기서 복음을 증거하지만 전에도 얘기했지만 집에서는 개차반으로 살면 여러분, 제 자녀들이 복음을 믿겠습니까? 아빠나 잘 믿으라 그러겠죠. 아빠나 잘 믿어, 아빠나 그 복음 전하는 대로 잘 믿어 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?
복음은 말만이 아니에요. 복음은 삶으로 가르쳐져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숙제요 도전인 줄 믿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저만의 문제일까요? 여러분, 그것이 목회자만의 문제이냐 하는 것이죠. 그렇지 않아요. 여러분, 모든 성도들의 도전이요 숙제인 줄 믿습니다. 복음은 우리가 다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. 복음은 다 전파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나 전파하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으로 그 복음을 살아냄으로 가르칠 수 있는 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자녀들에게, 또 주변에 있는 직장 동료들에게 그 복음을 전파하고 여러분이 살아가는 일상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요. 두 번째는요, 그 복음을 어떠한 자세로 지금 전파하고 있는가. 31절을 보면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쳤노라고 고백하고 있더라고요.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히는 그 상황 가운데요, 그 재판 가운데 총독, 임금, 그리고 로마에서는 시저, 그 황제 앞에 재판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그 복음을 증거하고 있어요. 또한 감옥에 갇혀 있지만요, 그 방해가 있지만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. 상황과 환경이 복음을 증거할 수 없는 여건이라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주저하고 망설임이 없이요, 여러분, 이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, 어떤 위치, 또 어떤 사람 앞에서든 담대하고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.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저는 이 사도들, 특별히 제자들을 묵상하게 되어졌어요. 근데 복음서에서의 제자들과 여러분 사도행전에서의 제자들의 모습이 너무나 다르더라는 것이죠. 복음서에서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? 그 복음 앞에서의 그 모습이 어떠합니까? 많은 한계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. 복음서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거하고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저자 직강을 받는 거 아니에요? 말씀을 여러분 말씀 되시는 그 저자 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다 듣고 가르침을 받았으나 복음서에서의 사도 이 제자들의 모습은 참 많은 한계가 있다 여겨져요. 그런데 사도행전에 와서의 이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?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으로 바뀌어지더라는 것이죠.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? 복음서에서의 제자들의 그 모습과 사도행전에서의 모습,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기에 여러분 이 담대하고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자들로 바뀌어졌느냐 하는 것이죠. 그 핵심에는 바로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 여겨져요. 성령의 임재가 있으니 여러분 어떻게 되어져요? 어떤 사람 앞에서든 또 어떤 상황에서든 감옥에 갇혔든 어려움이 있든 고난이 있든 주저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거침없이 복음을 증거하더라는 것이죠. 여러분, 그 성령의 역사가 사도들에게만 있습니까? 우리에게도 있습니까?
다른 성령이에요? 여러분, 동일한 성령 지금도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거예요. 여러분, 그 동일한 성령을 받은 줄 믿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한 성령의 임재인 줄 믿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그 복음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담대하고 거침없이 이렇게 감당하지 못할까? 이 물음 앞에서요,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한 드라마가 있어요. 그 드라마 설정이요, 너무 웃겨가지고요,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 가정이 초능력 가정이 있어요. 초능력 가정. 근데 그 초능력 가정의 그 사람들이요, 초능력을 발휘하지 못해. 현대의 질병으로 인해서 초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가정. 할머니는 예지몽을 꿔요. 꿈을 꾸면, 잠을 자면 예지몽으로 그 미래를 봐요. 근데 그 할머니가 불면증에 걸리셔가지고요, 꿈을 못 꾸셔요. 불면증으로 꿈을 못 꾸셔서 그 예지몽을 못 꿔. 또 아빠는 행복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어요. 행복한 과거를 기억하면 그쪽으로 돌아갈 수 있어. 근데 우울증에 걸려가지고요, 우울증에 걸려서요, 행복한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. 고모는 나를 수가 있어요. 나르는 초능력이 있는데 비만으로 인하여서 나를 수가 없는 그 설정을 이렇게 보면서 너무나 웃기더라고요. 현대의 질병으로 그 초능력을 상실한 가정. 근데 그것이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다 여겨졌어요. 여러분, 성령의 임재가 있어요. 성령이 함께 하셔요. 능력이 있어요. 은사를 주세요. 여러분, 성령이 함께 하셔서 그 사도행전에서 행해지는 그 성령의 임재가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우리는 왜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 일들을 하지 못하는가? 여러분, 현대의 질병에 걸려가지고요, 그 능력을 다 상실한 것처럼 살아가고 있더라는 것이죠. 우리가 걸린 현대의 질병은 뭡니까? 마치 우리가 찬양 때 고백했던 것처럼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바라보고 걸어가고 있는 것처럼 여겨졌어요. 분명히 우리에게 성령 주셔서요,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요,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 능력을 발휘하도록 우리에게 성령 다 부어주셨는데, 여러분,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소망하면서 걸어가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는데, 우리는 다 무엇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? 이 땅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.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찬양의 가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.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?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버렸나? 라고 하는 고백이죠. 여러분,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셔서요, 이 사도들처럼, 이 제자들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 능력을 발휘하며 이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셔서 성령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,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바라보다가 여러분 그 능력을 상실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? 성령의 그 임재가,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어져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 현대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고요.
우리가 이 땅에 속하여 살아가지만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소망합니다. 기억하십시오. 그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해요. 그러면 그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? 오늘 이 내용이 너무나 중요한데요. 사도 바울은 이 성경을 이야기할 때 이 두 주제로 이 성경을 요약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. 우리 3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? 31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. 시작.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거침없이 가르치더라. 아멘. 그 복음의 내용, 이 성경을 쫙 짜면 두 가지 핵심 주제로 요약이 되더라는 거예요. 그 주제를 지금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? 하나님 나라와 뭐요? 예수 그리스도예요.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로 이 성경을 지금 요약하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 나라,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에요? 다 죽어서 가는 나라, 예수 믿고 죽어서 가는 나라로만 생각하고 있지만 아니요. 하나님은 지금 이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계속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더라고요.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를 원하셨어요. 그래서 우리에게 모형으로 주신 그 모습이 무엇입니까? 처음 창세기에 에덴 동산이었어요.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. 여러분, 그 에덴 동산의 그 모습, 그 하나님의 나라. 그런데 여러분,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? 그 하나님의 법을 거스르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여 살아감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쫓김 받죠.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어 살아갔어요. 죽음이에요. 근데 그 죽음 안에 있는 그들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한 영혼을 택하여 부르세요. 그 사람이 누굽니까? 아브라함이에요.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요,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금 회복하기를 원하셨어요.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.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. 내가 너로 큰 민족 이루어 주시겠다. 그리고 너로 내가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내용. 근데 이 내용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관한 내용이에요. 나라를 구성하는 3요소가 있대요. 나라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. 뭡니까? 뭐가 있어야 돼요? 나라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땅이 있어야 돼. 또 뭐가 있어야 돼요? 국민이 있어야 돼요. 또요, 주권이에요. 이 세 가지가 나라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예요. 근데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지시할 어디로 가라고요? 땅으로 가라는 거예요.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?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었어요. 두 번째, 그 백성은 어떤 백성이요? 이제는 아브라함 후손을 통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. 근데 주권은 누가 주권자예요?
국민에게 주권이 있나요? 그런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나라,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그 나라를 하나님이 형성하시겠다라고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이죠. 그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셨어요. 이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하고 여호수아를 통하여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셨어요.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을 차지하게 하셨어요. 그리고 왕은 누가 되시는 겁니까? 왕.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나라였어요. 그래서 그 가나안 땅, 처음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한 그 땅에는 왕을 두시지 않으셨어요. 왜요? 왕은 누구이기에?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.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요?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거역했어요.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했어요. 그러므로 인하여서 BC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하는 처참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났죠. 그리고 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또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었어요. 우리 이사야 9장을 한번 볼까요? 이사야 9장 6절과 7절의 말씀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사야 9장 6절 7절 함께 읽어봅시다. 시작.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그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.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. 아멘. 무너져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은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. 그런데 누구를 통하여서요? 한 아들을 통하여서요. 그 한 아들, 그 아들이 누굽니까? 예수 그리스도세요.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이 나라의 왕으로 오셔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 땅이 확장되어져요. 이제는 백성이 확장되어져요. 그 땅은 이제 어떤 땅이 되어집니까? 이제는 구약 때는 가나안 땅이었지만 이거는 모형이었어요. 이제는 실체가 와요. 실체. 그림자가 아닌 실체가 오세요. 여러분, 그 땅은 이제 어떤 땅이 되어지는 거예요? 새 하늘과 새 땅이에요. 신천지죠. 여러분, 이단 아니고 여러분 신천지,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백성은 이제 누구예요? 아브라함의 후손만이 아니고 이제는 믿음의 모든 자손들, 이방인과 그 유대인 더불어서 모든 백성들, 누구를 믿는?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녀들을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아 주시겠다는 것이죠. 또한 주권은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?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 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.
여러분, 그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. 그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있는 거예요. 그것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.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근데 그것을 믿음이 여러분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케 하여 주시고 갈망하며 걸어가도록 하셨다는 것이죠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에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그 성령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그 하나님 자녀 삼으셔서요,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왕으로 삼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걸어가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건만, 여러분 그 성령의 역사와 능력을 다 상실한 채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바라보고 걸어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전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다시금 우리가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것 다른 게 아니에요. 하나님 나라를 향한 갈망이에요. 여러분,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나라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임함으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의 그 심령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. 누구의 통치를 받고 계십니까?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계십니까? 누구의 지배를 받고 계십니까? 성령의 통치와 지배를 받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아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는 이 땅에 속하여 살아가지만요, 우리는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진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하늘 시민권을 가졌어요. 그래서 이중 국적자예요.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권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시민권이요? 저 하나님 나라 시민권도 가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중 국적자로서요, 이 땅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통치, 하나님의 지배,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여러분, 그 은혜가 다시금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해요. 사도행전은 그래서 28장에서 끝나죠. 그러나 28장이 아니라요, Acts 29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운동들이 있어요. 성령행전 29장을 우리가 기록한다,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어요? 네, 성령께서는 28장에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도행전 29장을 기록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근데 어떻게 기록하실 거예요? 여러분, 성령이 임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하며 걸어가고 계십니까? 여전히 그냥 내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그냥 조금 복이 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냥 평안하고 그냥 우리 자녀들 잘 되고 뭐 이런 것만 바라고 원하고 있는 것 아니에요? 전에 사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요, 땅 끝까지 이르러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그 사실, 그 사명을 다시금 회복하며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.
목사님, 그건 목사님이나 선교사님만 하는 거 아닌가요? 아니에요. 여러분 모두가 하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이 거하는 그 직장과 학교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일터 속에서 여러분의 삶으로 그 복음을 증거해야 하더라는 거예요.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요. 주저하지 마십시오. 망설이지 마십시오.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에 있어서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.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진리 되시는 줄 믿습니다. 우리의 왕 되시는 줄 믿습니다. 그분을 증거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합시다. 우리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. 하나님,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셔서 그 사도행전에서 나타난 사도들의 모습처럼, 제자들의 모습처럼 그 복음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우리에게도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증거하기를 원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상실한 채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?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 다 상실한 채 여전히 내가 주인 되어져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? 성령 하나님, 다시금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, 충만케 임하여 주셔서 다시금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회복하게 하셔서 담대하고 거침없이 주의 복음을 감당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감사합니다.